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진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아리아모빌의 CARO 오오공엘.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뭐 워낙 유명한 모델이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요새 주차 라인에 들어가는 모델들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딱인 그런 매물이죠. 자, 이 모델 이천십구 년식이고요. 이만 이천 주행했고 승차 인원은 삼 인, 이종 보통면허로 가능하시고 변속기는 오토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모델 외관상의 특징 먼저 살펴보고요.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벙커 베드 있습니다. 아, 아이와 함께라면 한 둘까지도 잘 수 있는데 높이가 낮, 낮기 때문에 편하게 잘라 그러면 아이 두 분 정도 요 위에서 잘 수 있는 공간이 있다. 그 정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전면부에 썬팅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특별한 장치는 안 돼 있습니다. 측면부로 돌아보시면 측면부의 위쪽에 어닝 달려 있고요. 백밀러 연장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창문이 천이백짜리가 들어가 있는데 창문에 약간 기스 자국이 있긴 하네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전기 충전하는 곳과 기름 넣는 곳, 그리고 외부에서 물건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 트렁크 공간 사이즈도 꽤 됩니다. 자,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주출입문 유럽식 화살 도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올라갈 수 있게 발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가실 때 외부 샤워기 되어 있고요. 후면부로 돌아보시면 후방에 후방 카메라와 툴레박스, 요거 떼내시면 자전거 캐리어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기름통 이런 거 들어가 있네요. 아래쪽으로는 하부 쪽에 어떤 보강되어 있는지 볼까요? 아, 요거 낚시통, 낚시 때 보관할 수 있는 통 어, 제작해서 넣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바퀴와 바퀴 사이 허브 스페이스 연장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특별하게 저 스프링, 코일 스프링 되어 있네요. 쇼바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언더코팅도 해 놓으신 상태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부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운전석 쪽 측면부 쪽으로 보시면 화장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창문 되어 있고요. 냉장고 환풍구, 그리고 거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창문이 하나 더, 외부에서 물 주입하는 곳과 외부에서 전기 쓸 수 있는 곳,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을 보여드릴게요.
자, 승차 공간은 지금 리무진 시트로 다 개조해서 깨끗한 상태고요. 뭐 주행거리도 이만 밖에 안 됐기 때문에 내부 상태는 컨디션 꽤 좋습니다. 그리고 후방 볼 수 있는 후방 카메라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뭐 특별한 옵션은 안 보이네요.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외관 살펴봤고요. 외관상에 찍히거나 긁히거나 문제가 될 부분은 없네요. 깨끗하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창문에 긁힌 자국 그리고 하나 정도 문제가 될 만한데 그것도 뭐 큰 문제 아니니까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는 내부로 들어가서 말씀드려 볼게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CARO 오백오십 같은 경우는 진짜 제가 이거 찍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있을 것만 딱딱 되어 있는 그런 카라반 같아요. 자, 들어오면 모기장 되어 있고요. 뒤쪽에 싱크볼과 수전, 그리고 밖을 볼 수 있는 창문, 그리고 아래쪽에 전자레인지, 그리고 이쪽에 선반, 확장 선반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화장실에는 세면대, 샤워기, 그리고 수건장, 밖을 볼 수 있는 창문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부에서 칠 수 있는 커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동식 변기 갖다 놓으시면 화장실로도 쓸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보시고 화장실과 주방 공간 앞쪽에는 환풍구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보는 우측으로는 또 메인 컨트롤, 음, 적산계하고 뭐 장치들 킬 수 있는 것들 되어 있고, 하단부에는 신발장으로 쓸 수 있는 조그만한 뭐 공간에 또 수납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옆쪽으로는 옷장으로 쓸 수 있는 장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구십 리터 냉장고와 수위 게이지, 그리고 에바스티, 아, 베바스토 에보 파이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나머지는 제가 뒤쪽 넘어가서 설명드릴게요. 뒤로 넘어왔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오면 위로 볼 수 있는 하늘창과 음, 천정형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양쪽으로는 쭉 상부장이 요 벙커 베드까지 연결되어 있고요. 그 양쪽 사이드에는 어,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요 공간 기본적으로 요 차량 업무용 이동 차량이기 때문에 어, <clears throat> 테이블 공간을 좀 넓게 썼습니다. 그래서 한 여섯 분 정도 앉아서 식사 가능한 공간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요거 내리시면 침실로 이용됐을 때는 위에 아이들 둘, 밑에 성인 셋, 요 정도에서 다섯 분까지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의 어, 그런 그 정도의 사이즈가 나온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워크스루 가능하죠. 여기서 앞뒤로 넘어 다닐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특별하게 설명을 또 해드려야 될 부분이 <clears throat> 아, 위쪽에는 공간은 꽤 넓기 때문에 높이가 낮아서 그렇지 뭐 성인들도 주무시는 거 가능하고요. 콘센트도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 앞쪽에 스마트 티비 들어가 있네요. 자, 이 정도 보여드리면 뭐 다 설명드린 것 같고요. 자, 옵션 및 판매가 말씀드릴게요. 이 모델 어, 인산철 배터리 이백사십 암페어, 한전 충전기, 주행 충전기, 태양광 이백사십 와트 들어가 있고요. 인버터 삼 킬로와트짜리 들어가 있고요. 내부에는 어, 바닥 난방되는 베바스토 에보파이브, 그리고 개수대, 냉장고 구십 리터, 전자레인지, 티비, 스카이라이프 들어가 있고요. 청수, 오수 음, 한 백 리터 정도씩 들어가 있고요. 이동식 변기, 천정형 에어컨, 리무진 시트로 개조되어 있고, 외부에는 어닝, 카라반 도어, 후방 카메라, 하부 보강에, 음, 파, 어, 코일 스프링하고 쇼바, 그리고 언더코팅 이런 식으로 하부 보강 해 놓으셨고요. 고객님이 제시하신 판매가는 사천백만 원입니다. CARO 오오공 같은 경우는 업무용 이동 차량이라서, 어, 세금 혜택 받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증기간, 어, 인증 매물이기 때문에 삼 개월 적용되고요. 그리고 판매가는 사천백만 원입니다. 어, 요 모델 CARO 오오공에 관심 있으신 고객님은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